이구만 짧게 하겠습다야 나의 행복이 저. 감사합니다. 와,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요. 지금 <laughs> 제인생의 가장 큰 위기 가 왔습니다. 를못하더라고어요우도 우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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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우씨도해리지 우리도 영이도 노래 엄청 잘해요. 네. <laughs> 기대된다. 도는사랑우리 우리도 나비 노래를 제가 리도 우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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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셨네 도영씨가 제가 그 잔나비 콘서트 갔을 때는 완전 막 와! 하면서 노래도 하시던데 이런 무대에서는 되게 또 젠틀하시고 <laughs> 그래서 어, 부족하지만 저희 노래 네, 잔나비 쉬 들려 살짝만 하겠습니다. 비면은 아, 너무, 너무 들통나니까. 쉬그 미소 위로 다을 내리고 내 하루가 쉬어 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 근데 두 분이 뛰어 타면 엄청 잘어울릴것 같은데요. 목소리가 완전히 상반되니까 아, 둘이 아, 그러게요. 저희 <laughs> 의거 한번 하실래요? 오! <laughs> 즉석에서? 어? <laughs> <직성에서? 웃음> 제가 화음으로 가도 될까요? 시그 멜로디 형이 향이... 어, 그 그럴까요? 어, 이렇게도 즉석. 직성... 그형 <laughs> <laughs> 와 집중 엄청 했습니다. 와 너무 잘 어울린다. 아 둘이 팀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 네. <laughs> 둘이 해요 둘이. <laughs> 너무 아, 좋은데.